오늘의 출근룩. 계속 더우려나 싶었는데 갑자기 날이 추워졌어요. 하지만 괜찮아요. 오늘 이 귀여운 후드 집업을 입을 거거든요. 귀여운 컬러와 제가 좋아하는 세미크롭 길이, 그리고 도톰하고 부드러운 기모 소재입니다. 핑크 후드 집업은 데님, 화이트, 그레이 어떤 색에도 잘 어울리지만 흰색이랑 입으면 화사함이 강조되는 맛이 있어요. 바지는 골반에 걸쳐 입을 수 있는 mid-rise를 입어서 루즈한 느낌을 더 살려봤습니다. 기모 후드티를 입으면 따뜻하긴 한데 아직은 좀 과한가 싶어서 이너로 얇은 반팔 티셔츠를 입었어요. 후드티는 크롭 티셔츠처럼 아랫단을 말아 넣었는데요. 기모가 꽤 두툼하게 들어있는데도 핏 잡기가 좋았어요. 이렇게 입으니까 제가 생각했던 루즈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가방과 신발은 어떻게 고를까 하다가 화사한 상의 하의 컬러를 고려해서 오히려 확 더티한 컬러를 매치해봤어요. 올리브 그린 백팩이랑 브라운 스니커즈를 신었더니 white and 핑크 컬러를 의식하지 않고 털털한 느낌이 좀 나죠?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지니까 괜히 쓸쓸한 기분이 드는데 이렇게 밝은 컬러 옷을 입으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. 오늘 보여드린 이 기모 후드 집업은 10월 20일부터 단 4일간 정과장 단독 20% 쿠폰을 드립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캡션을 참고해주세요. 그럼 출근하겠습니다.